안녕하세요. 부자되는 매직TV 시청자 여러분, 오늘도 이렇게 소중한 시간을 내주시고 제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오년 유월 이십삼일 저녁 시간입니다. 오늘 나눌 주제는요, AI 반도체 시대의 새로운 왕인 첨단 패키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 텐데요. 해당 내용을 토대로 제가 SOXL에 투자하는 이유 간단하게 한번 설명드려보고자 합니다. 최근 AI 반도체 시장의 열기가 식을 줄 모르는 가운데 있죠. 경쟁의 핵심이 바로 나노 공정의 미세화를 넘어 첨단 패키징으로 옮겨가고 있다라는 분석들이 나오고 있는데요. 저는 티에스엠씨가 첨단 패키징 기술, 특히 씨오더블유에스를 통해 시장을 어떻게 지배하고 있는지를 확인했고, 이는 아이씨 반도체 지수 전반의 상승을 이끌 것이라는 확신 또한 갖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확신이 제가 왜 SOXL이라는 레버리지 이티에프에, 특히 세 배 레버리지 이티에프에 투자하는지에 대한 명확한 이유가 되니까요. 한번 보시죠. 어, 해당 내용을 보기 전에 에스앤피 오백 맵을 살펴보니 뭐 대다수의 종목 혼조세다. 그리고 Fear and Greed Index 보니 주가가 좀 올라와서요. 뉴트럴 구간으로 올라왔네요. 좀 있으면 탐욕 구간으로 넘어가지 않을까요? 참고하시고요. 그럼 본격적으로 한번 보자면 티에스엠씨의 독점, 반도체 시장의 병목을 장악하다, 이렇게 한마디 적어봤는데요. 어, 티에스엠씨는 AI 메모리 대역폭의 핵심인 첨단 패키징 시장을 사실상 독점해서 막강한 가격 결정력을 확보했죠. 이는 단순히 칩을 잘 만드는 것을 넘어서서 여러 개의 칩을 하나의 패키지 안에 효율적으로 통합하는 기술에서 경쟁사들을 압도하고 있다는 의미인데요. 우선 티에스엠씨 주봉 차트를 가져와 봤는데요. 이천이십오년 일월 이십일 최고점을 찍고 에이비씨 조정을 받았죠. 그리고 나서 여기에서 이 백이십 주선을 지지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직전 음봉을 거의 잡아먹는 양봉, 그리고 조정을 받고, 이게 좋은 시그널이죠. 직전 음봉 다 잡아먹는 양봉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렇게 올라갔는데 웬걸 여기 갭이 딱 나오죠. 어, 이 갭을 보고 저는 어느 정도 상승하다가 지금 이 전고점을 터치하지 못한 채 내려와서 다시 어, 이 갭을 메꾸고 이렇게 올라가는데, 여기서 만약에 양봉으로 돌파를 하게 되면 새로운 시세를 주지 않을까 싶은데요. 뭐 지켜보시죠. 어, 그리고 티에스엠씨 관련해서 좀 보면 이제 어떻게 보면 티에스엠씨는 독보적인 씨오더블유에스 생산 능력을 갖췄죠. 이천이십삼 년 대비 생산량을 세 배 가까이 늘렸음에도 엔비디아의 차세대 비이백 지피유와 같은 고성능 AI 칩의 복잡한 패키징 수요를 감당할 수 있는 곳은 사실상 티에스엠씨뿐이라고 합니다.
어, 기술적 초격차도 있죠. 한 발 더 나아가 하이브리드 본딩 기술은요, 경쟁사들이 따라오기 힘든 넘사벽을 만들고 있다. 그리고 입출력 밀도를 이십 배나 높이는 이 기술에서 인텔이나 삼성은 몇 년이나 뒤처져 있다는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AI 모델이 발전할수록 더 높은 메모리 대역폭을 요구하는 것은 필연적이 되죠. 이 수요의 병목을 티에스엠씨가 쥐고 있다는 사실, 티에스에스, 티에스엠씨뿐만 아니라 티에스엠씨와 협력하는 수많은 반도체 기업들의 동반 성장을 의미하지 않을까요? 두 번째, 이제 티에스엠씨의 성장은 곧 반도체 생태계 전체 성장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은데, 티에스엠씨는 파운드리 기업이죠. 어, 위탁 생산하는 기업입니다. 그들의 고객은 엔비디아라든가 에이엠디, 애플 등 세계 최고의 팹리스 기업들이죠. 이들 모두 아이씨 반도체 지수의 핵심 구성원으로 볼 수 있고, 티에스엠씨는 애리조나와 일본의 막대한 투자를 통해 생산기지를 다변화했고, 씨오더블유에스라는 라인을 증설하는 것은 혹시 무엇을 의미할까요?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하세요? 이는 제가 봤을 때 단순히 티에스엠씨의 성장을 넘어서서 AI 반도체 시장 폭발적인 수요를 맞추기 위한 반도체 생태계 전체 확장 신호가 되지 않을까요? 어, 티에스엠씨가 증설을 하면 에이에스엠엘, 노광장비로 유명하죠. 그리고 어플라이드 머티리얼즈와 같은 장비 업체들의 수주가 늘어나는 건 당연한 거고, 티에스엠씨가 만든 칩을 엔비디아 그리고 에이엠디가 공급받아 AI 가속기를 만들고, 이는 다시 전세계 클라우드 서버의 서버 증설로 이어진다는 사실. 이 모든 과정을 얽혀있죠. 얽혀있는 기업들이 바로 아이씨 반도체 지수를 구성하는 핵심 기업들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어, 즉 티에스엠씨 압도적 실적 그리고 미래 전망은 지수 전체 상승을 견인할 가장 강력한 엔진이라고 봅니다. 세 번째, 이제 높은 확신이 레버리지를 선택하게 한 이유. 어, 이러한 분석을 저는 바탕으로요. 어, 반도체 섹터의 강력한 상승 추세를 확신하게 되었고, 확신을 갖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확신을 투자 수익을 극대화하기 위한 수단으로 SOXL 이티에프를 선택한 거죠. 그럼 SOXL에 대해서 좀 볼게요. 주봉 차트를 가져와 봤는데요. 최고점을 이천이십사 년 칠월 팔일 찍고 안 좋은 음봉, 직전 양봉 다 잡아먹는 음봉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에이비씨 이렇게 조정을 받게 되고요. 바닥에서 지금 다시 올라오는데 갭이 떴죠. 갭을 어느 정도 메꾸고 지금 올라가는 형광, 어, 형세인데요. 어, 지금 어떻게 보면 내려가는 각도, 올라가는 각도가 어, 유사하죠. 더 지지부진한데요. 그리고 이렇게 되면 전고점을 돌파하지 못하게 됩니다. 어, 좋은 차트는 이렇게 올라가야 되겠죠. 근데 이렇게 늘어진다는 건 한번 쉬었다.
이렇게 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이 여기를 돌파할 때가 양봉으로만 돌파한다고 한다면 새로운 시세, 이 최고점을 보러 다시 한번 가지 않을까 싶은데 한번 보시고요. 알에스아이 봤을 때는 뭐 지금 과열 구간은 아니다. SOXL은 아이씨 반도체 지수의 일일 수익률을 세 배로 추정한 레버리지 상품이죠. 물론 세 배의 수익을 추구한다는 것은 반대로 어떨까요? 하락도 세 배로 손실 볼 수 있다라는 높은 변동성을 의미합니다. 이는 분명 높은 위험을 감수하는 투자가 될 수밖에 없고요. 어, 하지만 다음 같은 이유로 저는 그 위험을 감수할 가치가 있다고 판단했습니다. 그리고 저는 항상 말씀드리죠. 백 퍼센트 가용자산이 있으면 어, 아무리 SOXL이 올라간다 해도 구십 퍼센트 가용자산 딱 띄워놓고 십 퍼센트만 분할 매수하고 있다 라고 말씀드리죠. 어, 그래서 저는 위험을 감수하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이 위험을 감수할 가치는 첫 번째, 명확한 성장 스토리, 두 번째, 선도기업의 독점적 지위라고 보는데요. 에이아이라는 거대 메가 트렌드 위에 반도체, 특히 첨단 패키징이라는 명확하고 강력한 성장 동력이 존재한다. 그리고 티에스엠씨라는 압도적인 시장 지배자가 경쟁사들과 격차를 더욱 벌일 것으로 보이고요. 생태계 전체를 이끌지 않을까요? 어, 그리고 티에스엠씨는 엔비디아나 에이엠디에 비해 여전히 저평가된 측면도 있고요. 이는 지수의 추가 상승 여력이 충분하다라는 것을 의미한다 라고 봅니다. 결론적으로 티에스엠씨의 첨단 패키징 독점은요, AI 반도체 시대의 성장을 확실하게 보여주는 가장 명확한 지표라고 보이고요. 아이씨 반도체 지수의 전반에 구조적 성장을 이끌 거고, 저는 이러한 거대한 흐름에 SOXL을 보다 적극적으로 편승하고자 합니다. 물론 레버리지 투자의 위험성을 항상 인지하고 있고요. 시장 상황을 지속적으로 주시하면서 대응해 나갈 계획입니다. 오늘 내용 여기까지고요. 내일도 도전 컨텐츠로 찾아뵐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